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조소진입니다. 학교 괴담, 도시 괴담, 요괴 괴담 등등 세상에는 수많은 괴담들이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는 회사 괴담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음반업계에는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기이한 소문들이 존재하는데요. 그중 하나가 앨범 준비 중에 귀신을 보면 대박이 난다는 소문입니다. 수많은 앨범이 나온 스타 제국에는 어떠한 기이한 소문들이 있으며 몇 명이나 귀신을 보고 경험했는지 지금 확인하시겠습니다.
주말 저녁으로 기억하는데 1층에서 밤늦게 TV 보다가 영상실이죠. 영상실에서 이제 책 넘기는 소리랑 키보드 소리였어요. 녹음실에서 피아노 레슨하고 있었는데 피아노를 딱 치고 이제 손을 뗐는데 갑자기 소리가 갑자기 삑 하고 들리는 거예요. 너무 놀랐는데 얘기를 해보니 우리 연습생들이 이런 거 많이 경험을 해봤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지하에서 곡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요. 밖에 방에서 이제 삐삐삐삐 막 이러고 이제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저 이제 매니저 얼굴이다 싶었는데 저 이렇게 팔에 탁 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곡 작업을 하다가 놀래가지고 소리를 지르면서 일어났는데 뒤에 보니까 아무도 없더라고요.
소진아. 죄송합니다. 잘 보셨죠? 많은 사람들이 귀신을 봤거나 경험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공통점이 존재합니다. 귀신을 본 장소와 귀신의 생김새가 비슷하다는 사실입니다. 영상실, 녹음실, 지하 연습실이 그러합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저희는 앨범 발매를 앞두고 회사 괴담, 공포 체험을 통해 앨범 대박 기원과 더불어 멤버들이 강인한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도록 나뮤캐스트를 준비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마마 탄 문연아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자, 바로 옥상으로 가주시면 돼요.
이마 다 나왔대요.
근데 여기 분위기가 왜 이럽니까? 오늘 분위기 저랑 잘 맞는. <laughs> 오늘 분위기 왜 그래?
으스스하니 우리 둘이
으스스하게? 오늘 이런 거 가지고 또 편 나누는 거 아니지? 다시 다시 다시.
잠깐 다시 다시.
오늘 이번에는 미나랑
언니 같이 가. 오늘 시작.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같이 사는 거야. <laughs>
옥상으로요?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지금 시각이 몇 시죠?
지금은 1시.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입니다.
아, 이런 거 싫어.
나 이거 애들한테 옛날에 한 번 다 써먹은 거라서.
근데 나 기억이 안 나.
엄마 거 얘기 하나 해줄게, 그럼.
아, 나.
수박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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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혜린 수박바.
수박바.
재밌다. 쟤 무서워하니까 재밌다.
그지. 바야흐로. 바야흐로.
민하 귀에다 대고 해주세요.
바야흐로 35년 전입니다.
35년 전?
태어나기도 전에.
어머니가 겪었던 일입니다.
빠밤.
아, 딱 이 구조네. 우리가 이제 주택에 살았었는데 딱 맞은편에 이렇게 가까운 주택이 있었던 거야. 이렇게 보여? 근데 엄마가 침대에서 이렇게 누워 있었던 거야. 근데 우리 엄마 그때 몸무게가 45kg였어. 170에.
아이고.
응, 되게 말랐었어. 그러니까 자고 있는데 누가 이렇게 보이더래. 저기 옥상에 누가 이렇게 서 있더래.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아, 누구지? 이러고 자세히 봤는데 어떤 여자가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리 엄마를 이렇게 보고 있더래.
언니 몸이 더 무서워. 그만해.
우리 이게 엄마가 무서워. 그랬대. 그게 이제 너무 말라가지고 보인 거지.
끝이야?
어. 그리고 더 무서운 얘기 해줄까? 더 무서워. 이거 정말 더 무서운 얘기야. 내가 초등학교 때 가위에 눌렸어. 근데 너무 무서운 거야. 근데 그날 내가 왜 가위에 눌렸냐? 자기 직전에 내가 나는 공주님처럼 자야지 이러고 난 앞으로 공주님 이러고 이렇게 잤어. 이렇게.
아, 공주님
이쁘게 자야지 이러고 잤어. 근데 가위에 눌린 거야 그날.
애기였을 때부터 가위 눌렸어?
어. 그래서 아, 안 되겠다. 그 다음날 막 너무 무서운 거야. 잠을 어떻게 자지? 이렇게 자면 안 되잖아. 그래서 만세를 한번 해볼까? 이러고 이게 만세를 하는데 가위를 안 눌렸어. 그리고 10년 동안 만세를
애린이 이거는 인정.
인정.
이거 애린이 되게 사진 많잖아.
진짜?
우리 옛날에 무슨 아이돌 육성대회 했을 때도 잠깐 잘 때도 아예 사진을 다 이렇게 올려.
맞아.
저 어머니 얘기 들으니까 생각난 거 있어요.
그런 슬픈 사연이.
얘기해봐, 얘기해봐.
그러니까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 친구인데 그 친구가 약간 집안 대대로 약간 신내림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받은 집안이라서 이제 할머니가 받고 제가 무서워. <laughs> 할머니가 받고 그다음에 어머니 건너뛰고 이제 이게 뛰어서 뛰어서 받는데 이제 제 친구가 받았어야 되는데 안 받은 거예요. 근데 안 받으면 귀신을 보거나 막 무슨 일 있거나 이러잖아요.
안 좋은 일 생기고 막 그래.
근데 그 친구가 자기가 귀신을 보는 걸 어떻게 알았냐면 이렇게 초등학교
내가 먹지. 아, 내 다리. 아, 나 다리 낑겼어.
야, 네가 제일 무서워, 빨개가지고.
왜 이래? 왜 이래? 아이고, 눈이 안
고생했어. 이제 내려와.
누구야? 용길이니?
아 진짜 무섭게. 와 진짜 누구야?
미안해 애린아.
아니야.
아 근데 민하가 봐서 이렇게 했지.
야, 얘 아니 근데 하필 발견해도 얘가 발견하냐?
오빠 슬로우 모션 해줘.
뭐야?
민하가 이렇게 자지러진 거 슬로우 모션.
그래서 초등학교 때 이제
진짜 말도 안 돼. 방에 있는 거 아니야?
듣고 계신가요? 초등학교 때 이제 백일장 대회를 하는데 그게 마감일이 내일까지였던 거예요. 근데 친구가 반절밖에 안 썼는데 학교에 그걸 놓고 온 거예요. 근데 앞에 걸 다 기억할 수가 없으니까 가지러 가야 되는데 초등학교 이제 근처라서 집도 가지러 갔대요. 갔는데 이제 교실이 3층이에요. 그리고 2층에만 그 소화벨 있죠. 빨간색 소화전.
소화전?
그게 이제 2층에만 있는데 이제 그걸 가지고 3층에서 자기 교실에서 그걸 가지고 2층 그 소화전을 한번 보고 내려왔대요. 근데 내려왔는데 또 소화전이 있더래요. 그러고 2시간을 학교를 그 후로 자기가 귀신을 보구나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걸 알았대요. 근데 그 이후 그러니까
애린이 귀신 소리인 거 아니야?
3층인데
그러니까 뫼비우스의 띠처럼 계속 반복 반복
잠깐만요. 애린이가 뭘 했는지 알아? 바닥에 뭐 있는 거 아니지? 여기 설마 이 밑에 나는
아니 여기 마룻바닥.
나도 지금 그래서 계속 뒤에 보고 있다고.
근데 여기 아래에 있는 사람이 더 무섭지 않아요?
뒤에서 워 이거 하지 마.
뒤에서 워 하지 마.
뒤에서 뭐 하지 마.
안 됐다. 회사에 귀신 엄청 많아요.
녹음실에도 있고 애기 귀신들이 좀 많아요.
저 연습생 때 가위 진짜 많이 눌리고 와, 귀신 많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특히 저기 뭐야 지하. 지하는 안 가지? 가?
오빠! 잠깐만. 와,
아, 나 진짜 싫어 이런 거. 아, 짜증나. 무서워. 불 켜면 안 된대.
나 하기 싫어.
문 열어! 아, 그러니까 카드키. 아, 싫어! 아, 정말. 하지 말아라.
나오면은 진짜 다
죽는다. 미션 카드 빨리 찾아.
이게 왜 필요했어?
나 안 할래. 잠깐만. 야, 야, 아래 한 번만.
누구야? 하지마. 어디서 소리 났어? 형아, 저기 뛰어갔다 와봐. 내가 여기서 망 볼게.
아니, 막 보지 마. 다시 하지 마.
누구 있는 거 아니지?
아, 없어.
없어?
어. 아, 아까 있었잖아.
몰라.
분명히 있어.
무서워.
나 못할 것 같아.
어, 여기 있다.
한 번 했다고 안 하는 거야?
지하 연습실, 아씨. 3층 안무실 연습실에서 지하 연습실 비밀번호 찾으세요. 3층 안무 연습실에서 지하 연습실 비밀번호 찾으세요. 비밀번호를 찾은 후 2층 사무실로 이동하여 테이블 위 상자에 구슬 하나 뽑아 지하 연습실로 이동하세요. 잠깐만. 지하 연습실 싫어. 아까 무섭다고 그랬잖아. 아, 진짜. 말이 씨가 됐네.
3층 안무 연습실에서
휴대폰을 꺼내는 3층 안무 연습실에서
내가 더 귀신 같다, 씨.
안 보여. 3층 안무 연습실에서 지하 비밀번호를 찾으세요.
둥둥둥둥.
3층 안무 연습실 지하 비밀번호. 아까 전에 지하실이 제일 싫다고 그랬었어. 나 거기 안 가.
그거 알아?
나 이런 거 싫어. 왜 그래?
태양이 너지? 태양이 너 죽었어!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야! 너 태양이 너 이씨.
이건 딱 비밀, 아, 여기 있다. 영상실 비밀번호 0630. 지하 연습실 비밀번호 9999.
꼭 올려줘요, 오빠.
지하실이 제일 무서워.
귀신 엑스라이스 하려고 그러지? 귀신 엑스라이스.
지하 연습실에서 구슬 하나를 뽑아
응. 어.
2층 사무실로 이동해서 테이블 위 상자에 구슬 하나를 뽑아서 지하실로 이동하래. 테이블 위 상자에 구슬 하나를 뽑으래. 아, 하나, 둘, 셋.
아니.
아,
야!
테이블 위에서 구슬 하나를 뽑아.
같이 가자.
무서워.
나와.
아, 깜짝이야.
내가 막
테이블. 하지마! 아, 무서워. 아, 나 코.
코 때렸어, 내가.
아, 여기. 아, 여기 뭐 있을 것 같아.
아니야, 구슬 하나 뽑아.
저기 손 뭐 있을 것 같아.
없어, 없어. 아. 야! 아, 무서워. 빨리.
아, 나 진짜.
빨리 구슬 하나 뽑아서 가자. 빨리, 빨리. 성아야, 빨리. 잠깐, 구슬 하나. 유? 디귿?
언니 이거 부러진 것 같아.
아, 넘어졌어.
우리.
콧물 봐. 봐봐. 구슬 하나 뽑아서 지하 연습실로 이동하세요. 지하 연습실 상자에 휴대폰을 꺼내는 화살표 방향을 따라 이동하세요. 지하 연습실 귀신과 셀카를 찍으시면, 아! 지하실 귀신과 셀카를 찍으래. 하지 마! 야, 여기 좀 불 켜봐.
아, 언니 나 심장이 없어진 것 같아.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해.
야, 우리가 온다는 걸 알리지 말아야 돼. 그 누구에게도 알리지 말아라.
누가 하자 그랬어? 너야? 너야? 너야?
켜져 있어?
너지? 너지? 너지?
짜증나.
언니.
됐어, 됐어.
아, 나 이런 것도 싫어.
빨리 가, 빨리 가. 그치? 뒤.
언니 일로 와. 녹음실.
무서워. 아! 하지 마! 하지 마!
9999 일단
9999.
귀신이 어딨어?
없어, 아직 여기 없나 봐.
나와라 이놈아. 나뮤캐스트 안 찍을래 이제.
상자 있다. 어, 전화 왔다. 저기서 이제 셀카 찍으면 되는데.
귀신이랑?
어.
귀신 안에 있다는 거야.
<clears throat> 어, 안에 있어. 셀카 찍으면 돼.
야! 그래봤자 우리 직원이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핸드폰.
들어간다.
열어, 열어.
들어간다.
아씨, 대박.
어떻게 갔어?
위에 사람 있어.
진짜로?
어. 아니, 가짜, 가짜. 누구야?
누구야? 안 힘들겠다.
어머, 사람 인형이야?
와, 어떡해?
어머, 사람이야. 대박. 누구야?
힘들었지?
아, 무서워.
고생했어, 일로 와.
셀카 찍자.
셀카 찍자. 안 놀래서 되게 서운하지?
누구야?
일로 안아줄게.
아, 셀카 찍자. 야, 우리 성공했다. 성공했다.
고생했어, 안녕. 언니 왜? 누구야?
몰라. 아, 오빠 하지마.
프레 시켜요 이제.
오빠!
누구야?
미션 성공.
성공.
클리어. 아, 너무 무서워.
나 지금 약간 간이 떨어진 것 같긴 한데.
끝.
디귿입니다.
네, 공 한번 보여주시고.
아주 이쁘장한 귀신입니다.
아,
사실 좀 회사에서 해봤자 얼만큼 하겠어라는 아주 배짱 좋은 소리를 했다가 아주 큰 코 다쳤습니다. 저는 지하실 귀신이에요.
나는 저기 언니 사무실 2층 사무실에 걸어가는 귀신. 구슬 줍기 직전에. 와, 진짜 무서웠어.
나는 그리고 그 귀신도 무서운데 지하실에 있는 그 귀신은 좀 무서웠는데 그 약간 헉 소리도 안 날 정도로 좀 무서웠었어요. 처음에 인형인 줄 알았는데 손이 이렇게 꿈틀거리는 거예요.
네. 아, 나 원래 이런 거 너무 싫어. 진짜 기저귀 찰라고 했다니까.
일부러 수박 먹였지.
너무 힘들었어. 저희가 오래오래 준비해서 좀 더 빨리 나왔어야 했었는데 이렇게 조금 늦어지게 됐어요.
응.
그만큼 더 좋은 곡이 나왔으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이번에는 나인뮤지스가 많은 변신을 했어요. 이미지적으로도 많이 변신을 하고 또 안무에도 또 많은 변신을 줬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쁘게 아, 이런 모습도 있구나 또 이번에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래도 우리가 귀신을 봤으니까 이번 앨범 대박 나지 않을까?
대박이 날
네, 조짐이 보입니다. <laughs>
믿어 의심치 않는데 그리고 곡도 안 했던 스타일이고 여러분들이 참 여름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금만. 안나 여기까지만 해줄까? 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나 근데 멤버들 좀 궁금해. 어떻게 할지. 사운드나 좀 들어볼까?
애들이 이거 보고 놀랬으면 좋겠다, 그지? 같이 놀랬으면 좋겠다, 귀신 보고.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언니가 제일.